자, 지금 마켓컬리도 마찬가지로 자동화 안 돼 있어요. 거기는. 사람이 바구니 들고 다니면서 그냥 그걸 합포장한다 그러는 그런 개념인데 자동화는 거의 없습니다. 디지털 표시기 하나만 보고 숫자에 따라 가지고 물건만 넣었다 뺐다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사람의 일이 한 90% 이상이죠. 근데 지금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뭐 평택에다가 지금 뭐 4만 평 이상, 아까 박사님 얘기한 대로 거기 자동화 센터 설비가 들어가요. 몇백억이 들어가요. 저도 놀랐어요. 우리 김슬아 대표님께서 원래 자동화에는 그렇게 투자를 안 하셨거든요. 콜드 체인이라든지 뭐 배송 인프라에는 어마어마하게 투자하셔가지고 현명하셨는데 신선 같은 경우에는 고회전 상품들, 물량의 변동이 큰 상품들 이런 거는 오히려 자동화 센터에다가 고정적으로 자리를 잡아놓으면은 더 큰 손해가 나버립니다.
네, 그렇죠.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다이렉트로 물어봐요. 자동화라는 용어를 굉장히 많이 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로봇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요. 뭐 AGV라든지 AMR이라든지 그다음에 AutoStore라는 단어를 저한테 굉장히 많이 쓰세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자동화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이제 용어를 많이 쓰고 물어보실 때도 그런 많이 쓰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다시 되물어봅니다. 데이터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데이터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IT를 질문을 합니다. IT, 그 다음에 프로세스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죠. 데이터가 모든 걸 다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게 현재의 프로세스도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 오더 라인 구조를 보게 되면은 이 회사가 이익을 내는지 안 내는지, 이제 그게 대한 디테일한 정보가 없어도 아, 이 회사는 이익을 내는 회사겠다, 아니겠다, 뭐 피크라든지 투입되는 리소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이야기가, 제가 자동화 영업을 하고 있고 자동화 비즈니스를 담당을 하고 있지만은 완전 자동화라기보다는 당신네들한테 맞는 자동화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켓컬리와 컬리와 이제 오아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은 자동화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 기업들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 투자로 먹고 산다 하지만 흑자를 위한, 이익을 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자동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판매 이익을 높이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방법이죠. 가격은 경쟁사와 똑같이 있다면은 싸게 구매를 하는 어떤 바잉 파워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더 라인을 높여가지고 객단가를 높이는 그런 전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썩닷컴 같은 경우는요, PP센터에서 파는 객단가하고 그 네오센터라고 그러죠. 온라인 정류센터 하는 거 객단가가 틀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PP센터에서 더 많은 SKU를 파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는 이제 가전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의류도 있을 수가 있고, 뭐 PC나 게임기도 이렇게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 올라오게 되면은 객단가가 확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다 가지고 있는 회사에 10개 오더 라인에 보통 15개 피스 이렇게 판다면은 굉장히 이제 잘 파는 어떤 평균 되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15개 정도 이상 오더 라인이 되고 객단가 같은 경우 10만 원이 훨씬 넘어가거든요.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학교나 뭐 회사 이런 쪽에 굉장히 프로모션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영국에 이제 그런데 뭐 아까 마켓 저기 막스 앤 스펜서라든지 이렇게 가보면은 그다음에 이제 MRO성 이런 또 프로모션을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객단가를 높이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이런 어떤 노력을 뒷받침해 주는 게 물류센터라는 거죠. 물류센터 이렇게 하나 그 single piece order line을 팔 수도 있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15개 이상이 되는 오더 라인도 물류센터에서는 그걸 커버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설계를 할 때 fast move, medium move, slow move, super fast move 이렇게 하죠. 그렇게 이제 그걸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보관하고 보관 전략도 별도로 하고 이제 피킹한 전략도 별도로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냉동, 냉장, 신선, 상온 이런 것도 분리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걸 다 자동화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다 똑같은 설비로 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뭐 한국이나 뭐 미국이라 있는 retailer 온라인 같은 경우는 미국이 한 10만 개 정도 SKU 이상 되는데 한국에 4만 개에서 4, 5만 개 가지고 있습니다. Retailer. 물론 이제 쿠팡이라든지 이테일러 같은 경우는 몇백만 개 이렇게 300만 개를 팔기도 하고 자체적으로 보유하는 건 한 80만 개 정도 보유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제 물류 비용을 절감하고 배송 품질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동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컬리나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로우 레벨의 자동화 수준인 거죠. 이렇게 DAS라는 거죠.
아하. 예.
DAS 같은 경우는 이제 로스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손을 많이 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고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이런 포럼이라든지 가면은 폐기율을 관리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제가 뭐 자동화하는 사람인데 자꾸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은 자동화를 왜 해야 되는지 어느 수준을 해야 되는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리는데 폐기율은 직접적으로 그 물류센터의 이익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 폐기율을 관리하는 물류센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폐기율은 폐기라든지 파손이라든지 overpicking이라든지 오배송이라든지 로스 이런 거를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물류센터가 자생적으로 흑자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로스라든지 손실률이 0.3% 이하가 돼야 됩니다.
아,
이게 유럽에서 나온 수치거든요.
아, 0.3이요?
0.3% 이하가 돼야 되는 거죠.
이하가.
예를 들어서 식품 폐기율을 보면요. 국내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한 3% 정도 됩니다. 슈퍼 같은 경우는 4% 굉장히 높죠. 식품에. 오카도도 식품은 0.4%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폐기율을 낮추기 위해서는 뭐 이게 AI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예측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물류센터에서 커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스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게 컬리의 가장 최근에 했던 물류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QPS 시스템을 이렇게 도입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거기 많게는 사람의 손을 갖다 한 5번 타게 됩니다.
그렇죠.
5, 6번 입고를 해야 되고 토탈 피킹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QPS에 넣어줘야 되고 QPS 빼줘야 되고 hopper에서 포장해가지고 또 이제 palletizing까지 그리고 배송기사들 손까지 타게 되면은 굉장히 그 타치가 많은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어떤 업체에서 자동화하는 거는 그냥 decanting해서 피킹 패킹하면 끝나도록 그렇게 냉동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동화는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모든 걸 매뉴얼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아시스가 이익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자동화를 안 했기 때문에 이익이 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이제 앞으로 이제 무한 경쟁이 되는 거예요. 치킨 게임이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플라이휠 전략도 뭐 많은 걸 확보를 하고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인프라가 되어 있어야만 그 경쟁에 뛰어들 수 있고 그 전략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뭐 자동화를 해야 됩니다, 말아야 됩니다, 이런 게 아니고 자동화는 앞으로 그 대세에 들어서야 되는 거고요. 어느 수준으로 어떤 자동화를 해야 될지는 이제 내부에서도 인력을 키워야 되고 전문가도 있어야 되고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죠. 무작정 로봇을 도입해야 되겠다, 자동화를 해야 되겠다, 뭐 컨베이어를 깔아야 되겠다, 소프트웨어를 써야 되겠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벤치마킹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한테 많은 조언을 들어야 됩니다. 국내에서 이렇게 실패한 사례가 많거든요. 실패라기보다는 퍼포먼스 안 나는 사례가 많습니다. 실제로 구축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동화를 해야 됩니다, 말아야 됩니다 아니라 자동화는 대세인데 어느 수준으로 어떻게 자동화해야 될지는 그건 선택지가 되는 거죠.
워낙에 뭐 신 이사님께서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현업에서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약간의 이제 반대적인 입장에서 한 번도 쳐다보곤 있어요. 한 10년 정도 자동화를 갖다가 실제로 운영을 해보면서 저도 한 5천억 이상 정도 자동화에 투자했던 것 같아요. 물류센터 3.0 센터부터 뭐 micro fulfillment 센터까지 다 했으니까. 근데 롯데뿐이 아니라 뭐 이마트라든지 GS라든지 뭐 최근에 자동화를 했던 모든 업체들, 제가 보기에는 수익이 난 업체 단 한 군데도 없다고 보거든요. 단 한 군데도 이 B2C에서 특히 물론 뭐 보관물류 같은 스테카 크레인 같은 팔레트 단위로 대량 저장을 하기 위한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근데 온라인몰이라든지 이런 B2C에 관계된 이런 fulfillment 사업이라 그러죠. 거기서 흑자 나는 데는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은 거기서 큰 하고 나서 위험성이 굉장히 큰 부분도 있어요, 분명히. 왜 그럴까? 자, 지금 마켓컬리도 마찬가지로 뭐 신이사님이나 뭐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동화 안 돼 있어요, 거기는. 자동화 없이 대부분 저는 그걸 반자동이라고도 안 그래요. 다스라든지 DPS 같은 뭐 digital assortment system이라고 그러는데 사람이 바구니 들고 다니면서 그냥 그걸 합포장한다 그러는 그런 개념인데 자동화는 거의 없습니다. 디지털 표시기 하나만 보고 숫자에 따라 가지고 물건만 넣었다 뺐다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사람의 일이 한 90% 이상이죠. 그리고 뭐 슥닷컴 같은 경우에는 자동화율이 80%거든요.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을 거예요, 아마. 아시아에서는 최소한. 물론 전 세계에서는 뭐 중국의 징동닷컴 같은 데는 100% 자동화도 있지만 국내가 아니라 아시아에서 거의 가장 높은 수준으로 있는 게 바로 슥닷컴의 자동화 센터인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손익이 지금 나지가 않고 있다는 거죠. 뭐 GS도 마찬가지고 롯데도 마찬가지지만 그만큼 자동화를 해서 그 비용을 충당하기는 아직까지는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뭐 평택에다가 지금 뭐 4만 평 이상 아까 박사님 말한 대로 거기 자동화 센터 설비가 들어가요. 몇백억이 들어가요. 저도 놀랐어요. 우리 김슬아 대표님께서 원래 자동화에는 그렇게 투자를 안 하셨거든요. 콜드 체인이라든지 뭐 이런 배송 인프라에는 어마어마하게 투자하셔가지고 현명하셨는데 자동화는 사실은 그분이 직접 현장에서 자동화 없이도 포장, 피킹, 패킹 다 해보셨던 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히려 신선 같은 경우에는 다스 정도면 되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제가 보기에도 현명했어요.
네.
오히려 셔틀 같은 복잡한 시스템이 아니라 그냥 물건이 들어오면 오늘은 고등어가 들어오고 전복이 들어오지만 내일은 산나물이 들어올 수도 있고 참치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들어올 때만 물건을 매입 잡아가지고 바로바로 분류만 하고 나머지는 안 들어오면 공간이 필요 없는 게 그게 다스거든요. 분류장만 있으면은 입고장이라든지 상품 보관장이 필요 없다는 거죠. 즉 어느 정도까지는 그 자동화가 없이도 신선 같은 경우에는 고회전 상품들, 물량의 변동이 큰 상품들 이런 거는 오히려 자동화 센터에다가 고정적으로 자리를 잡아놓으면은 더 큰 손해가 나버립니다. 그래서 아까 신이사님 말씀하신 게 super fast가 있고 그 다음에 fast가 있고 뭐 미디움이 있고 slow mover, 즉 상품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데이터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자동화가 들어가야 되는데 착각하는 거는 대부분 초고속 조회전 상품이라든지 A급 상품들을 자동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그렇죠. 예.
네.
아, 그렇죠.
정말 안 나가고 한 달에 한 개, 6개월에 한 개, 1년에 한 개, 구색이 필요한 상품들을 자동화에다가 집어넣는 거고요. 정말 회전이 빠른 신라면, 삼다수 이런 뭐 그런 화장지, 규모도 크지만 물론 사이즈도 크지만 회전이 빠른 것들은 절대 자동화에 들어가서도 안 되고 자동화에 들어가면 실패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은 저도 운영을 해봤지만 마트에 있는 상품이 5만 개가 넘습니다.
음.
5만 개 중에서 전체 매출의 50%는 불과 2, 3%에서 나와버려요. 한 1,000개, 2,000개에서 전체 매출의 50%가 나온다는 거죠.
네. 그렇죠.
장보기몰은 더합니다. 데이터 분석해보면은 마트는 그나마 롱 테일이라 그래가지고 구색 상품이 팔려요. 근데 롯데나 이마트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온라인 몰들은 실제로 고객이 주문하는 거는 거기서 옷 사지 않습니다. 거기서 무슨 뭐 우리가 가전제품 안 사요. 오로지 먹거리 중심으로 그 다음에 생활용품, 샴푸, 세제, 화장지 이런 거 사기 때문에 실제로 그 온라인 몰에서 나오는 그 매출의 97%는 바로 식품이에요.
SKU로 따진다 그러면은 불과 10%밖에 안 되는 데서 97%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식품들 위주로 신선식품 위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회전이 빠를 수밖에 없어요. 정말 고회전이에요. 신라면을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그걸 자동화에다가 집어넣고 빼고 그 시간이 더 걸려요. 가장 빠른 동선이 나오는 팔레트에다가 놓고 거기서 사람이 빼가지고 그 다음에 그 레이아웃에 맞춰가지고 빨리빨리 입고 출고시키는 게 가장 빠른 겁니다.
그렇죠. 네.
물 같은 경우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마존도 그렇고 알리바바도 그렇고 전 세계 어떤 물류센터도 S급 상품은 자동화에 집어넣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자동화 센터를 갖다가 오픈하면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약간 허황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 자동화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비용은 많이 들어가고 오히려 속도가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일반적인 그런 뭐 비식품이라든지 뭐 자동차 용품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 주제는 오아시스, 마켓컬리, 뭐 쿠팡, 식품입니다.
네. 네.
과연 식품이 자동화에 적합할까? 특히 신선이. 저는 여기서 봤을 때는 냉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자동화에 오히려 없이 수동으로 어떤 식으로 빨리 프로세스를 잡을까? 그걸 먼저 고민하고 나서 자동화에 들어가는 상품들이 이게 C급 상품이 아니라 여기에 어떻게 하면 A급을 넣어가지고 빨리 뺄 수 있을까를 연구하지 않으면은 지금 구조로는 물류센터 자동화가 확대될수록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지금 마켓컬리나 오아시스가 그 길로 간다 그러면은 저는 거기 위험성이 있다고 봐요.
네.
내부에 있는 분하고도 얘기를 해봤지만 아직까지는 가동을 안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 부분까지도 검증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이 흐름이 바뀐 게 뭐냐면 이제 다품종 소량에다 출하 빈도잖아요. 그래서 자동화면은 옛날에 그 기억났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다이소도 지금 남사면에 1,200억 투자해서 그러니까 해외에서 물건이 들어와서 셀에다 넣어갖고 장기 보관하고 자동화 필요해. 거기서 이제 빼갖고 박스를 이제 팔레트 박스를 소피스에서 나가니까. 근데 이제 출고 라인에 빨리빨리 나가는 것 같은 경우는 입고 라인에 이게 어떤 capa 영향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요즘은 어느 정도 이제 가정에 있는 과거에 이제 아마존의 대시가 한 것처럼 똑같아요. 가정에서 물이 한 일주일에 이게 떨어진다 하면은 주문량이 다 예측이 되거든요. 그걸 갖다 예측하면은 대표적으로 뭐 저기 하면 크로스닥 같은 경우도 괜찮을 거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물류 현장에 어떤 capa를 갖다가 많이 차지하는 게 아니라 회전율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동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부동재고냐 이런 얘기 하는데 너무 안에 들어서 안 팔리는 것 같은 경우는 너무 진짜 불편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런 어떤 제조가 아니라 B2C가 되다 보니까 온라인 주문이 있다 보니까 속도전의 싸움에 그다음에 자동화가 수동화가 맞냐 이건데 제가 한번 오늘도 이 패널들하고 토크할 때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제 시스템을 도입할 때 보면 그냥 큰 옷을 갖다가 비싼 걸 샀어요. 근데 이거 커스터마이징에 돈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근데 이걸 갖다가 자기 몸에 맞는 거라든가 이걸 하면 어때요? 뭐 이게 customize 돈도 좀 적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자동화, 반자동화, 수동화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는 운영의 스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인트는 운영의 스킬을 뭐 현장의 센터장이나 총괄 어떤 부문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냐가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거기 소비도 중요하고 구매도 중요하지만은 센터장의 역할 또 총괄의 역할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혹시 뭐 부연해서 하실 말씀이
네.
예, 지금
있으시면
네.
말씀
한번 좀 짧게 부탁드립니다.
요거만 잠깐만 얘기해
네,
네.
드릴게요. 지금 그 얘기를 갖다 저도
괜찮습니다. 네.
네.
지금 듣고 싶은 말이 지금 박사님한테 나와가지고 마켓컬리나 오아시스가 자동화의 어떤 뭐 이 자동화의 어떤 그 인프라가 아니라 프로세스라든지 운영에 대한 그 원칙에서 잘 살렸다 그랬는데 결론적으로는 마켓컬리든 오아시스든 자동화 없이도 성공한 회사입니다.
네. 네.
오히려 앞에서 얘기 드렸던 그 엄청난 대기업들은 새벽 배송 다 실패했는데 여기는 자동화 하나도 없이도 성공했다고 저는 봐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자동화를 성공하기 위한 첫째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SKU가 많지 않았어요. SKU가 불과 1,000개에서 2,000개 가지고 했었고요. 돈이 없었어요, 그들은. 마켓컬리 센터장도 그 얘기를 해요. 우리는 돈이 없었어요. 우리도 1,000억이 있었으면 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맞는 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하고 가지고 온 게 다 쓰였기 때문에 한 거지, 돈이 있었으면 자동화 했겠죠. 그런데 그랬으면 실패했을 거라고 봐요. 오히려 돈이 없었기 때문에 현실에 맞는 자동화가 아닌 반자동 방식으로 했고, 그걸로 마켓컬리는 지금 하루에 15만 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사람이 15만 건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 자동화 잘 돼 있다는 GS던 뭐 우리 뭐 이마트나 롯데 잘하고는 있지만 그거에 4분의 1, 5분의 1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자동화이기 때문에 잘한다, 이걸 많이 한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프로세스가 이렇게 잘했어요. 그래서 SKU를 잘 압축을 하고 3,000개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죠. 3만 개는 불가능했다는 거죠. 거꾸로 말하면은 뭐 상품이 만약 식품이 아니라면 저는 이렇게 안 하겠죠. 식품이 아니고 만약에 비식품이고 구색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자동화가 필요할 수 있어요. 역으로 본다면 저회전 상품이고 이게 외국은 그렇거든요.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저회전 상품이면서 액세서리라든지 공구라든지 오히려 이런 쪽에다가는 자동화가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식품에다가 들어가는 거는 조금은 많이 좀 위험성이 있다. 그 얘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